예수님께서 어느 날 귀가 먹고 말을 더듬는 장애를 가진 한 사람을 몇 가지 절차를 따라서 치료하셨습니다. 첫째로 손가락을 귀에 넣고 혀에 손을 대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손가락에 특별한 능력이 있다기보다는 장애인을 배려하신 예수님의 따뜻한 터치, 사랑의 스킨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자의 마음에 안도감을 주고 기대감을 가지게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고치시기 전에 환자로부터 인격적이고 신앙적인 반응을 먼저 이끌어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여러 가지 이유로 사랑의 터치나 스킨십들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물론 이유가 있지만 이 사랑을 전달하는 이 무언의 언어들이 사라진 것은 안타까운 일이고, 그러므로 건전하고 또 건강한 스킨십들이 살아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둘째로 장애인을 고치신 능력이 어디서 나왔는가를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명령하셨습니다. 에바다, 열려라. 그러자 귀가 열리고 혀가 풀렸습니다. 현대의학으로도 할 수 없는 기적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진 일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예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왔습니다. 이 명령은 환자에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의 귀를 오랜 시간 닫고 있었던 악한 세력, 그리고 기능이 마비된 장애인의 몸에 명령하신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에바다 명령하심으로 모든 속박이 끊어지고 막힌 것이 풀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치료에 빠뜨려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셨습니다. 여기서 탄식하셨다는 것은 마음이 답답하다는 의미입니다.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했던 세월들의 그 아픔, 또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조롱당한 그 아픔을 진심으로 공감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이것이야말로 어찌 보면 예수님 능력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죄로 인하여 저주받아 신음하는 인류의 고통을 친히 동정하시고 함께 아파하시고, 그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내려와서 십자가를 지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의사가 환자의 아픔을 공유할 때 의사의 최선의 능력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우리의 괴로움을 동정하시고 동참하시며 탄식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소망의 감각을 닫아서는 안 되고 은혜 통로를 닫아서도 안 되고 말씀과 기도로 더 힘써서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고 그의 긍휼을 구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막힌 것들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위로부터 들리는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또 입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입이 열리고 또 찬송의 입이 열리고 복음을 전하는 그 입술이 열려야 됩니다. 혀가 풀려서 선명하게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영적인 귀와 또 입이 열리고 막힌 것이 열려지는 에바다의 은총의 역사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